스핀오프 불타는 장미단 in 말레이시아 오는 이십팔 일 첫방. 트롯 포함 다양한 장르 버스킹으로 K-music 열풍 이어가. 불타는 트롯맨 탑 칠 손태진, 신성, 민수현, 김중연, 박민수, 공훈, 에녹이 글로벌 버스킹을 위해 말레이시아로 출국했다. 지난 이십일 일 방송된 엠비엔 불타는 트롯맨 종영기념 스페셜 방송 불타는 디너쇼는 순간 최고 시청률 팔 점 영 퍼센트, 전국 칠 점 이 퍼센트, 닐슨 코리아 기준을 기록하며 동시간대 방영 프로그램 중 시청률 일 위를 차지했다. 이에 보답하기 위해 불타는 트롯맨 탑 칠 손태진, 신성, 민수현, 김중연, 박민수, 공훈, 에녹은 팬이 부르면 어디든 간다를 취지로 스핀오프 예능 일 탄 불타는 장미단 in 말레이시아에 출격해 트롯은 물론 다양한 장르의 음악을 자유롭게 선보일 예정이다. 탑 칠 손태진, 신성, 민수현, 김중연, 박민수, 공훈, 에녹은 이십이 일 오전 열한 시 말레이시아로 출국하기 위해 공항에 한데 모였다. 해맑은 미소와 다정한 어깨동무 셀카 등을 공개한 탑칠는 현지 시각 오후 오 시쯤 말레이시아에 도착해 본격적으로 일정을 소화한다.